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오늘도 그림 그리고 그림 읽기 좋은 날입니다. 오늘은요, 어, 우리가 그런 걸 그리고 싶어 할 때가 있잖아요. 명절이든 어떤 일이 다가왔을 때 기분이 좋게 사람들로 하여금 좀 기분 좋은 그림, 입이 눈꼬리에까지 쭉 째지도록 기분 좋은 일이 좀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뜻으로 그림을 그릴 때가 있잖아요. 저는 오늘 그런 그림을 그려드리려고 합니다. 옛날에는 그런 그림을 뭐라고 그랬느냐면, 그렇죠, 희상미초라고 그랬습니다. 희상미초라는 말이 뭐예요? 그렇죠. 입이 눈꼬리에까지 쭉 올라가도록 기분 좋은 일이 좀 많아져라 라는 말을 이야기할 때 우리가 희상미초라고 그럽니다. 그렇다 그러면 그런 그림을 그릴 때 어떻게 그려야 될 건지 한번 그려보도록 하자고요. 당연히 희상이라고 하는 거는 까치를 뜻합니다. 왜요? 기쁠 희자가 까치 희자와 음을 같이 하기 때문이죠. 아, 그렇게 해놓고 미초, 매화 매자에 가지초를 눈썹미에 뭐랑 똑같이 한다고 그랬어요? 그렇죠. 예, 여러분들도 이제 작화하는 법을 좀씩 익히시고 그거에 대한 편안한 이미지가 여러분들한테 있네요. 네, 맞아요. 가지를 뜻하는 이 미초의 그 뜻 속에 당연히 포함되어 있습니다. 뭐가요? 매와 매의 가지 끝초에 눈썹미의 끝, 눈썹 끝초, 요게 고스란히 달려있다는 이야기예요. 그게 에, 합쳐지면 우리는 흔히 동음 또는 해음 또는 이런 것을 통해서 작화하는 데 있어 꼭 필요한, 예, 제가 그림을 그리면서 설명을 하고 있죠. 음, 음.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자, 까치에 이렇게 해서 등 부위를 당연히 이렇게 그려줍니다. 제가 이렇게 그렸을 때는 요 안에 당연히 색이 좀씩 들어갑니다. 음.
좀 마를 때까지 조금씩만 기다리면서 하죠. 이렇게 해놓고, 네, 오늘은 좀 제가 여러분한테 좀 편안한 그림을 그리잖아요. 왜 그래요? 구정이나 신정 또는 이렇게 올 때 우리가 기쁜 일, 옛날에는 솔직한 이야기로 친척들이 오거나 외지에 나갔던 누님이나 형님이 오면 선물도 있고 참 좋았는데 요즘은 세월이 하도 힘들어서 그런가, 예, 그런 즐거움이 없잖아요. 그런 걸 표현하기 위해서 희상미초라는 그림을 그려드리는 겁니다. 음. 이렇게 네, 까치의 그림을 쫙 그려주고요. 이제 당연히 예, 다리를 한 후에 매화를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해놓고 한번 매화 가지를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매화 가지는 너무, 제가 늘 얘기하지만 너무 진하면 어떤 맛이 사라져요? 그렇죠. 이 친구의 그 맛이 사라지죠. 그래서 이런 느낌으로 좀 뻗어줍니다. 이렇게, 네, 그래 놓고 아주 이렇게 나무의 가지를 아주 당당하게 해주고, 네, 해줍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뭐를 그리냐? 당연히 그렇죠. 우리가 좋아하는 매화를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매화는 많은 의미가 있기 때문에 보춘, 봄을 알리는 것도 있고요. 그리고 가장 해서 겨울에 혼이라는 뜻도 있죠. 빙혼이라고 그래서 아주 이, 이 친구는 당연한 저기를 많이 갖고 있습니다. 어, 이렇게 좀 오늘은 매화가 주된 게 아니고 뭐가 예요? 희상미초라고 하는 이 글감 자체가 중요하기 때문에, 예, 이렇게, 음, 이렇게 그려줍니다. 넘어간 것 이렇게 해놓고요. 어, 네, 이렇게 그리면 더할 나위가 없겠죠. 여기에 이제 그 안을 중심으로 해서, 네, 매화가 결실이 맺는 그 곳을 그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네, 그려놓고 꽃받침을 좀 해보도록 하죠. 희상미초, 이게 무슨 말이에요? 기쁨이, 즉 기쁜 일이 있어서 입꼬리가 어디까지? 그렇죠. 눈꼬리까지 치켜 올라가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말하는 희, 그 스마일을 표현해봐라 그러면 우리 당연히 우리식 표현, 우리 그림식 표현은 이렇게 되는 거예요. 상징적 그림 표현은 그렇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걸 해보지 않은 분은 그 의미를 모르겠죠. 그래서 오늘 제가 희상미초라고 하는 의미를 여러분에게 아주 정확하게 알려드리기 위해서 이 그림을 그립니다. 음.
이렇게 그리고, 네, 여기 마를 동안 좀, 음, 까치를 좀 완성을 해보죠. 마를 동안 까치를 좀 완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놓고 까치의 부리를 너무 붉은색이나 노란색으로 안 하고 저는 약간의 군청을 이용해서 이렇게 해주고요. 야, 눈도 원래는 잘 아시다시피 눈동자의 흰 부분과 주변을 이렇게 해야 되고 그렇습니다만, 그냥 제가 톡 눈동자만 찍는 것으로서 이 친구를 좀 표현을 해 볼게요. 일단 이렇게 눈동자를 찍고 주변에 이 친구의 눈 표시 이렇게 이렇게 해놓고, 네, 어, 물론 뭐 이 등이고 어디고가 전부 이 친구의 그 느낌이 나타나면 좋겠죠. 음, 매화를 생각하니까 붉은 기운을 좀 넣어주고, 야, 이렇게 해놓고요. 실제로는 까치가 검정이 아니죠. 다양한 빛깔이 있습니다. 그 중에 이제 머리 부분만 살짝 이렇게, 어, 이렇게 가운데를 중심으로 이렇게 살짝만 넣어주면, 네, 확연히 나오겠죠? 야, 이렇게 해놓으면 누가 뭐라고 그래도 매화의 끝에, 가지 끝에 앉아있는 뭐가 됩니까? 그렇죠. 까치가 되죠. 그래서 이걸 뭐라고 읽어요? 희상미초. 매화 가지 끝에 앉아있는 뭐다? 맞습니다. 까치예요. 그거를 희, 기쁘리자요, 매화 가지 끝 초자예요. 그러니까 매초를 미초, 눈썹 미자의 가, 끝초라고 그래서 기쁨이 눈썹 끝에까지 치켜 올라가다. 즉 입꼬리가 치켜 올라가는 걸 얘기하니까 누가 뭐라고 그래도 좋은 일이 한없이 넘쳐서 기쁠 일이 생기라는 거죠. 새해 덕담치고 희상미초만큼 좋은 일은 드물겠죠. 여러분 가정 안에 기뻐서 입꼬리가 어디까지 올라가요? 그렇죠. 눈꼬리가 저기 그 눈썹 끝까지 치켜 올라가는 입꼬리가, 그런 일이 많아지길 바라는 그림이 이 희상미초라고 하는 그림이에요.
이 궁금한 내용들은 뭐 여러분들이 이제 다 아실 거예요. 제가 하도 해음론이나 어디에서요? 그렇죠. 작화법에서 이미 이런 이야기는 하도 많이 해가지고 여러분도 이제 작품 보는 눈이 생겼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은 좀 이해하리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제가 큰 저기는 안 하더, 안 하겠습니다만, 중요한 건 이제는 요런 정도는 여러분도 좀, 예, 네, 이해하신다는 거죠. 어? 이렇게 해서, 네, 희상미초의 그림이 완성이 됐습니다. 여기에 이제 화제만 여러분들이 희상미초라고 쓰면 귓가가 눈꼬리까지 칙, 치켜 올라가는 스마일, 웃을 일이 많아지길 바란다는 그림이 되겠죠? 예, 오늘 여러분이 이렇게 해서 제가 희상미초라는 그림에, 예, 까치와 매화를 이용한 그림을 그려드렸습니다. 여러분에게 좋은 일이 한없이 많아지길 바라고요. 오늘 또 여러분에게 희상미초의 그림으로 여러분에게 좋은 일 많기를 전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